점차 허훈 밀고 갑니다. 이선 알바노 상대로 긁어냈어요. 반칙입니다.
아, 지금도 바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원주 디비고요.
펼쳐지고 있습니다.
디비 요청으로 알바노 선수의 파울에 대한 챌린지를 시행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여기서 원주디비에서는 알바노가 공을 먼저 컨택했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그리고 이후에 나가기 전에 알바노가 공을 소유합니다.
확실히 허훈 선수도 자존심이 상당히 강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파울에 대한 코치 챌린지 결과 허웅 선수가 볼을 가지고 있을 때 먼저 블락이 된 이후에 볼이 손에 남아있을 때 다시 팔꿈치에 접촉이 났기 때문에 파울은 유지되겠습니다.
아, 파울이 유지된다라는 판정이에요. 아, 김주성 감독도 사실은 화면을 봤기 때문에 파울이라고 좀 확실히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원주 디비.